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? 오늘은 또 좀 색다른 그 단발짜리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저도 인터넷상에서는 봤고요. 그런데 저는 또 손님이 주문해서 오늘 그 서류 정리를 하고 찾아가기 전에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이게 회사 이름이 Trailblazer Firearms고요. 그 다음에 모델 이름이 Life Card예요. 카드가 왜 카드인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, 여기 좀 그 이렇게 이 파트가 다 이런가 봐요. 이걸로 주문을 이렇게 조립을 하면은 총이 되나 봐요. 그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완전 카드 크기 같잖아요. 그죠? 크레딧 카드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요거는 그 이십이 매그넘이에요. 이십이 롱 라이플도 있고 이십이 매그넘 있는데 요거는 이십이 매그넘 이렇게요. 이십이 매그넘이고 저 오픈하는 거 제가 모르기 때문에 손님이 하는 걸 봤어요. 요 부분을 제끼면은 어, 그립이 빠지고요. 아, 요렇게 반대로 제끼고 하면 그립이 되고 빠지고, 다음에 요걸 제끼면은 이거 총열이 열려요. 요렇게. 그럼 여기 이십이 매그넘 탄을 넣고 다음 여기 닫고, 그 다음에 요게 해머예요. 해머를 제끼고 방아쇠를 당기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아주 간단해요. 생긴 거는 완전 그냥 크레딧 카드처럼 작아요. 그래서 아마 라이프 카드라고 이름을 적은 것 같아요. 요거는 영 점 오 인치인가 그렇고요. 그러니까 이게 전장이 십이 센티미터예요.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고 총열의 길이는 사 점 구 센티미터. 그러니까 한번 열어볼까요? 사 점 구 센, 사 점 구 센티미터고 요게 사 점 구 센티미터고 무게는 백팔십 점 구 그램이에요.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. 보세요. 전혀 다르죠, 그죠? 이렇게 열었을 경우. 그리고 디자인은 뭐 그런 대로 잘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이머전시로 한 거니까 제가 볼 때 뭐 그냥 사용하기는 할만 하겠어요. 이렇게 잡으니까 그냥 완전 이머전시 때 이렇게 하고, 그런데 단지 여기가 약하기 때문에 부러질 확률이 있을 것 같아요. 신품이 얼마에 팔리냐면은 약 한 삼백오십 달러 정도 팔리는 것 같아요. 삼백 달러에서 삼백오십 달러. 그런데 여 손님 보니까 모두 포함해서 아마 한 삼백삼십 달러 그, 그렇게 팔, 어, 가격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좀 저 신기했고, 이거 그 보니까 그 매거진에 있길래 이걸 내가 누가 살까 싶은 마음에 이거 취급을 안 했었거든요. 오, 이걸 만져본 후에는 이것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단발짜리지만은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완전 호주머니에 그냥 넣어 다녀도 되잖아요. 그죠? 그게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저는 이 총기를 취급하다 보니까 이렇게 별 희한한 것도 보게 되네요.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하는 겁니다. 자, 오늘은 Trailblazer Lifecard 이십이 매그넘 Single Shot 단발짜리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고 보여드렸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